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벤츠 GLS 사오공 모델이 입고되었는데요. 어, 해외에서 지금 가, 가져온 모델이에요. 근데 굉장히 독특하게 전면 범퍼가 마이바흐로 이제 교체되어 있습니다. 네, 국내에서도 마이바흐 바디킷이 굉장히 활발하지만 해외에서도 많이 교체가 되나 봐요. 뭐 전면도 이제 싸제 바디킷으로 되어 있는데, 어, 앞에 로고가 보이지 않죠. 저 우측에는 지금 투톤, 어, 지금 바디킷 작업에 들어갈 차가 대기 중이고요. 어, 뭐 하단도 투톤 도색이 되어 있는데 뭐 휠은 굳이 바꾸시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뒷범퍼가 약간 독특합니다. 어, 뭐 투톤 도색은 되어 있는데 뭐 머플러가 가운데 일자 줄 가 있거나 뭐 그런 작업은 또 안 하셨어요. 그리고 이 열에 이제, 아니 이 열이 아니라 트레일러가 지금 하단에 살짝 보이죠? 저것도 보니까 이제 벤츠 순정 트레일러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저희는 지금 순정 트레일러 작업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부품은 다 주문해 놨는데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벤츠 순정으로 트레일러 작업을 하고 싶은 분들은 뭐 미리 연락 예약을 해주셔도 뭐 좋습니다. 뭐 요거는 살펴보니까 뭐 버튼을 누르면 앞으로 쑥 나오고 누르면 들어가고 막 그런 게 아니라 어 그냥 이렇게 달려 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여기다 그냥 장착하는 방식인 것 같습니다. 순정과는 조금 다르죠. 네, 오늘 요 차는 이제 한글 코딩을 진행해 줄 거예요. 그리고 독특하게 전동 사이드 스텝이 좌우로 지금 탈거된 상태로 도착을 했는데 어, 조금 국내 정서와는 좀 맞진 않죠? 네, 어, 저희 구독자분이시라면은 요거 중고 제품으로 무료로 이렇게 장착을 해드리고 그런 서비스가 있었는데, 어, 차주분께서 이제 구독자분이실지는 모르겠네요. 네. 음, 그래도 뭐 마이바흐 바디킷이 되어 있으니, 어, 마이바흐 전동 사이드 스텝을 장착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되기는 합니다. 네, 이렇게 탈거된 모습을 남겨드리는 거는 뭐 처음인 것 같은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직수입차에서 볼 수 있는 각종 경고등 이런 것도 뭐 다 떠 있는데 일단 뭐 저희가 전부 잡아 드릴 거고요. 어, 그리고 한글이 지원되는 상태가 아니죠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네, 이런 거 전혀 못 알아듣겠어요. 네, 여기 메뉴도 한번 살펴보면은 뭐 랭귀, 어, language가 어딨지? 어, language를 보면은 어휴, 바람 소리가, 네, 바람 소리부터 끄고, 여기 보면은 언어가 굉장히 많은데 지금 한글이 보이지 않습니다. 보통 독일에서 가까우면 한글은 있는데 지도가 없고 막 이런 상태인데, 요거는 아예 한글까지 없는 거 보면은 조금 미국 쪽에서 들어오지 않았나 뭐 그런 생각을 좀 해보고요. 음, 요거는 이제 장착을 하고 쭉 이어서 붙여 드릴게요. 와, 그리고 놀라운 점이 썬팅이 이제 일 열을 안 해놓죠. 이런 차들 같은 경우는 해외에서는.
가끔 그 외국 놀러 가면은 그 렌트카 빌려서 이렇게 타면은 엄청난 땡볕이 막 느껴지잖아요. 막 손목이 타들어갈 것 같고 그런 느낌. 어, 이게 한국에서도 느껴지네요. 어, 제가 보기에는 그 지역 특색이 아니라 썬팅 차이였나 뭐 이런 생각도 좀 들고, 네, 아무튼 이제 한국 정세에 맞게 좀 개조가 돼야 되겠죠. 일단 한글 코딩부터 진행을 해드리고, 어, 뭐 해외 차에서 뭐 독특한 거 있나 살펴보려고 했는데 뭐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뭐 바로 작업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한글 코딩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어, 일단은 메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메뉴 여기 뭐 익숙한 메뉴들 한글 보이죠? 네, 이제 이런 것들도 이제 다 한글로 지원이 되고요. 가운데 모니터도 한번 볼게요. 네, 지금 센터 모니터도 전부 한글이 지원되는 거 보이시죠? 어, 이게 국내 내비도 이렇게 추가가 돼가지고 직수입 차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모든 도로명 주소 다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모니터도 한글로 전부 변환이 됐습니다. 음, 언어 메뉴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언어가 꽤 많이 추가가 돼 있네요. 네, 굉장히 다양하죠. 이제 한국어가 이렇게 쫙 들어가 있고, 네, 직수입 차여도 이제 모든 메뉴를 이제 한글로 볼 수 있게 됐습니다. 네, 국내 지도가 추가되면은 뭐 에이치유디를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 어, 이 모델은 이제 GLS 사오공 모델이라서 그런지 에이치유디가 아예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뭐 장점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뭐 아무튼 뭐 내비게이션이 뭐 국내 지도가 다 추가되어 있다는 거는 뭐 장점이기는 하죠. 어쨌든. 음, 그리고 뭐 어쨌든 오늘은 일단 사이드 스텝을 교체하질 않았어요. 일단 이대로 출고가 되는데 나중에 뭐 판매를 하시면서 결정을 하실 것 같아요. 어, 아무래도 개인이 들여온 건 아니고 업체에서 가져오다 보니까 어, 이런 것들은 조금 선택사항으로 남겨두셨겠죠. 네, 그러면은 GLS 어, 한글 코딩 작업 완료됐습니다. 국내 지도까지. 그러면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끝.